오늘은 축구 경기가 있는 날인데 비가 옵니다. 우리 학교가 첫 경기인데요. 비가 와서 그런지 살짝 춥고 경기장은 미끄럽네요. 응급상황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구급차도 와 있습니다. 이번 축구대회에 참가한 학생들이 거의 대부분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인데요. 중학교 때부터 축구를 함께 해왔던 친구들이 많아서 그런지 분위기가 참 좋습니다. 즐기는 모습 보이시죠? 주장 학생이 듬직하고 잘생기고 멋지네요.
이준 화이팅, 이준 화이팅.
저도 경험해봤지만 경기 시작 전 파이팅하는 이 순간 정말 떨립니다. 파이팅 소리에서 비장함이 느껴집니다. 응원 온 친구들의 목소리도 들립니다. 코치처럼 이야기도 하고 함께 아쉬워도 합니다. 함께 응원하는 친구들 목소리만 들어도 참 좋네요.
야, 그렇지.
최선을 다하는 학생들입니다. 상대팀이 준비를 많이 해온 것 같네요. 골을 먹힙니다. 상대팀 정말 잘하네요. 우린 이렇게 무너지지 않아 한번 보여주자는 멘탈로 끝까지 최선을 다합니다. 결국 우리 학교도 골을 넣었습니다. 기분이 참 좋네요. 그런데 응원 온 일부 친구는 못 봤다며 아쉬워합니다. 승리보다 소중했던 시간, 아이들이 그라운드에서 배운 건 우정, 땀, 그리고 다시 일어서는 법입니다. 승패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가 함께 보낸 시간이다. 지금 흘린 땀은 내일의 나를 만든다. 이천칠 년 부상과 심리적 불안으로 무너졌던 김연아. 하지만 그녀는 멈추지 않았고 삼 년 뒤 밴쿠버에서 세계를 압도하며 금메달을 목에 걸었다. 이길 때만 기쁨을 느끼는 게 아니라 지는 순간에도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사람이 진짜 강한 사람이야. 오늘의 패배는 우리가 더 강해질 기회라고 생각해.
다음에는 더 발전된 경기를 위해 더 열심히 연습해보자. 모두 고생 많았다.